응? 인사해.
뭘 바라는 건데?
아, 여기야?
뭘 바라는 건데?
어, 여기야, 여기.
Hi.
Hi.
<laughs> 편집해야지.
Hi.
우리도 이걸로 인사한 게, 이걸 인사한 게 더 웃겨.
<laughs>
무료 나눔
무료 나눔전에 뭐 있는데?
앨범 유니 오버드라이브.
어.
앨범 들고 가.
이미 많이 있어.
많이 하셨나봐요, 깡을.
<laughs>
꽤나 많이 하셨나봐요.
많이 했죠? 아니에요. 그런 거 많이 하는 건 아니고. 근데 셋이서 온 거야?
4시.
아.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
따라오지 말라 했지.
뭐야? <laughs> 뭐야?
아, 진짜 졸라 드라마틱하다.
개 짜증나.
내 거 너가 들어줘. 브이로그 찍겠다면서 존나 휙 지나가고 바닥에 엉.
원래 대충 찍는 거라니까. 나 이거 들어가기가 너무 귀찮아.
거기 LP도 있어.
<laughs> 이건 단순히 하자를 확인하기 위해서잖아. 맞지, 맞지?
여기서 너무 큰데?
맞지, 맞지? <laughs>
심지어 입구인데? 화장만 확인할 거야. 여기서 어떻게 펼쳐?
아, 어때, 어때?
너무 귀여워.
뭐야? 아, 어? 뭐야? 색깔이 왜 이래, 근데? <laughs> 어, 근데 숟가락이 없는데? 아, 숟가락 내가 가져왔어야 했나? 근데 커스터드 푸딩이라고 하던데? 적혀있는 거는? 근데, 그니까.
색깔이 이런데.
색깔이 좀. <laughs> 이게 무슨 맛이, <laughs>
오묘한, 오묘한 표정인데?
아니, 이게 무슨 맛이냐면. <laughs> 이거 먹었는데, 처음에는, 어? 그냥 설탕 맛? 이러고, <laughs> 그냥 설탕 맛인 것 같은데, 먹다 보면은,
밑에 가라앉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푹 봐봐.
밑에, 먹다 보면은 약간 커스터드 맛 나. 뒤로 갈수록. 어때? 해집은 나 어떤데?
근데 이거 얼마였다고?
5,500원인가? 5,000원인가?
그러면 야, 일반적으로 푸딩 그냥 사도 5,000원 넘는데.
아, 그래? 아니, 일부러 창균이어서 보라색으로 만들어주신 거 아닐까?
그런 거 같아. 그러겠지.
그치? 원래는 노란색이어야 되잖아. <laughs> 근데 약간 지금 식욕 감퇴했어.
일부러 색소.
<laughs> 카페 소공원. <laughs>
쟤 너무 좋아.
뭐?
저 인형.
아, 이거? 이거 귤짠이었나? 맞나?
10,000원 볼래?
10,000원을 보려고?
이거 10,000원이야.
엥? 이거 귀엽다.
아, 근데 한교동은?
이거는
내 한교동은 한교동 봐.
얘가 귀여워, 얘가. 얘가 더 귀여워. 이거 왜 샀어?
이것도 10,000원 주고 산 거야.
내가 귀여워서 샀어.
아니 이거 뭔가 이거는 희귀템 같은데 이거는 그냥 평범해 보여.
귀엽잖아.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이게 더 귀여워.
이거 10,000원이다.
귀여워. 이거 내 거. 안돼 안돼.
지금 내 거.
아씨. 아씨. 근데 럭도 내가 안 하고 트친하는 거 찍고 있네. <laughs> 어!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완전 금손인데요? 너무 예쁘다. 이거 책봉이네.
맞아, 맞아.
<laughs> 어? 저 주시는 거예요?
네.
너 혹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는 스티커?
나 바꾸면 안 돼?
왜 이렇게 소심하게 말씀하세요?
우와.
<laughs>
낯을 가려서요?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
야, 팍 뜯어.
맞아? 그냥 확 뜯어?
응.
<laughs>
뭐 스티커 보존할 거야?
하긴 뭐. 근데 <laughs> 이 내가 봉투는 보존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머어머. 엥? 안 나와. 이거 뭐야? <laughs>
스티커?
이거 약간 그 도트 찍은 것 같은데?
응.
어? 이거 자석이다. 맞지?
응.
어, 이거 예쁜데?
그러니까 약간 마음에 들어.
오. 이렇게 엽서 2개, 스티커 하나, 자석 하나. Good. 그리고 이건 컵. <laughs> 컵. 그리고 음료. <laughs> 끝. 저 대호예요.
저 리오.
개웃겨. 너도 내 브이로그 나올래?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이 소심한 인사. 아, ASMR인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지금 개오래 기다리고 있다. 여기로 다 불렀어 내가 스태프들을.
지금 이거 다 불러서 이렇게 미어 터지는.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니라고, 아니라고.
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거 용반지야.
이거 말이야.
아, 이거? 내가 그랬지.
<laughs>
뭐야? 웅성웅성 뭐야? 제가 했습니다, 집에서.
엥? 이거? 이거 다?
아, 이건 스티커야.
아, 그래?
응. 근데 젤은 내가 한 거지.
뭐야? 헐. 이거 그린 거, 아, 이거 스티커라고?
이거 스티커. 이건 내가 그린 거.
아이씨. 너무 평베베 같아.
어?
너무 평베베 같아.
아.
이거 뭐야? 내일 뭐야? 웅성웅성, 웅성웅성.
<laughs> 미친놈인가?
<laughs>
이거 뭐야? 나 이거 오늘 8개 먹어. 미용실에서. 갈 거야? 이 지금 갈 거야?
이것도 찍고. <laughs>
브이로그 찍는다고?
갑자기 의식하게 돼.
와, 찌라시 스티커.
헐. 진짜 그거 같아.
시키면 절대 빼지 않은 애교 세계 1위의 강인한 정신. 가오 오케이. 귀여움 오케이. 귀여움 윙크 오케이. 개 귀엽다.
진짜 바닥에서 죽을 것 같아, 우리.
어. 여기 당신이 찾는 간살 간죽 몬스타엑스 IM이 있다.
<laughs>
바로 여기 빛나는 비주얼의 몬스타엑스 채원이 있다.
목소리는 왜 그러는 건데?
나 옛날에 성우가 꿈이었어. 어, 이거 되게 강렬하다. 당신 랩천재 고양이상 미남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제발. 당신 미쳤다.
<laughs> 당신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당신만의 왕자님을 찾고 있습니까?
와, 왜?
가지 말라며.
아, 진짜.
기다리라며.
다행이다.
야, 넷이 있으면 개수상하겠다.
아, 저 4명 모아. 아, 귀여워.
왜 이렇게 바보처럼 웃는 거야?
아, 수상해.
구도가 너무 수상해. 뒤에 뭐 있는데?
너 너무 사랑스러워.
초점 다 나갔어.
초점을 좀 맞춰. 아니, 누르면 되잖아.
아니 알아. 일부러.
왜 그러는데?
아사 특별 출연할 거야? 아? 내 편지 특별 출연. 오케이. 글씨가 누가 봐도 아사 편지 같아. 혹시 이거 내 목소리까지 나가? 음성 변조해서.
나 변조해.
그러니까 변조해서 나가?
어.
아싸.
왜?
나 딜리라고 해줘. <laughs>
<laughs> 개어이없어.
딜리가 이거 보고 하는데.
그럼 딜리는 제로라고 해? <laughs> 너 너무 최고야.
형원이 보고 싶어도 참아 이런 거.
<laughs> 아이씨.
아 진짜 이거 뭐야.
왜?
이거 그거 같다. 그거 파는 거 뭐지?
강아지가 쓴 거? 어, 강아지?
아니. 이거 좀 약간 낭만으로 가면 안 돼?
낭만 있지 않아?
손이 대왕만하게 나와. 코바나처럼.
내가 대왕호루라기니까.
아!
섹시해가 빠졌잖아.
아우, 뒷골 땡겨.
너 너무 향원이랑 잘 어울려.
야, 그런 거 찍어 빨리.
아, 뒷골 땡겨.
보고 싶어도 참아. 와, 이 와중에 대호 배경화면 찍어야겠다. 저거 애플워치. 빨리 눌러줘.
아, 너 브이로그 찍어?
<laughs> 내 브이로그야. 뭐야, 왜 이래?
유튜버다, 유튜버.
<laughs>
조롱하기, 유튜버 조롱.
미쳤어?
유튜버 조롱하기.
미쳤어?
계룡 스타라고.
같이 계룡 가자. <laughs>
아, 미쳐.
어.
언제 올라와?
네.
3월에 올라와?
아니, 편집할 시간 많아서 괜찮아.
아싸, 다행이다. 3월에 올라온 줄 알았어.
뭐 하는데? 아니, 이제 먹자고. 아, 뭐 하는데?
오늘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아하. 아, 진짜 배고파 죽겠어.
우리끼리 먹으면 돼.
맞아? 아무도 지금 안 먹고 있는데?
그냥 먹으면 돼.
나 혼자만 하이볼 이만큼 먹고.
표정 진짜.
얘네 먹지도 않고. 라이브 안 보네.
야, 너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이거 브이로그야.
그렇구나.
<laughs>
안녕.
대호짱, 대호짱.
너 이중인격.
아, 애기 표정 봐. 어떻게 탕후루 처음 먹는 표정 너무 귀엽죠?
건강이 안 좋아.
너무 귀여워.
치과 가야 된다.
아니야.
아, 너무 귀여워.
쟤는 오늘 먹으러 온 게 아니라 창균이 보러 온 거야.
너무 귀여워.
우리 항상 이래.
어떻게 같이 다녔는지 모르겠는데?
왜냐면은 여기 창균이 보는 동안 저는 그 외의 것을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션 아니야. 안 먹어도 돼.
이것이 우정의 비결?
안 먹어도 돼.
개웃겨.
드시고요.
어, 감사합니다. 저 주는지 몰랐어요.
먹고 싶지 않으면 안 먹어도 돼요, 아가.
진심 식음을 전폐하는데.
창균이 볼 땐 건드리면 안 돼.
아하.
너무 귀여워.
알겠어? 창균이 귀여워.
안 먹을 것 같아.
창균 최고.
됐어?
아.
시작해.
아.
아, 잠깐만, 어디 갔어? 창균이 데리고 해. 시, 시, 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창균아 소원 빌어.
하나, 둘, 셋 하면 불어?
어.
그래. 하나, 둘, 셋. 야, 왜 안 꺼지냐?
다시, 다시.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됐다. 야! 축하해, 임창균. 사랑해.
개웃겨. 우리에게 짬처리하는 미.
너 조용히 해. 짬처리 아니야.
아니 강매라고 못하게 하니까 짬처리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짬처리라고 해요. 지금 미공포까지 아주 살뜰하게 챙겨주셨어. 오.
어머 어머.
얘도.
앨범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자기 앨범 너무 많다고 우리한테 짬처리야.
심지어 나도 집에 안 뜨는 앨범이 수백 개인데.
아니 아까도 내가 생카 갔는데 거기 공인도시에 갔는데 거기에 나눔존에 이거 오버드라이브 거기에 막 쌓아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나보고 여기 창균이 앨범 많아 이거 가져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야 나 집에도 많아. <laughs>
창균이 앨범 모두한테 많아.
그니까.
가져가.
<laughs> 나는 이미 미가 준 앨범이 많아. 그래서 거기서 안 가져왔는데 얘가 여기서 주고 자빠졌어.
그냥 사람 만날 때마다 앨범을 주는 거 같아.
그니까.
요즘에 만날 때마다.
아이씨. 아니 언제까지 있는 거야 앨범이?
아, 아직 10%나 남았어요 선생님.
헐.
아, 대박.
뭐야 둘이? 아 지금 질투 중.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어? 뭐야 이게?
그냥 고양이.
어.
근데 어떻게 똑같은 거 샀지?
그냥 고양이. 그니까.
왜 나 빼고 샀어?
어머. 어머, 입 대빨 나왔네.
몰라, 가면서. 내 얼굴 몇 번.
나 다시 들어왔어.
잘했어.
아이스티. 이거는 개구리 마카롱. 어 너무 귀여워. 귀엽지? 귀엽다고 해.
너 평소에 찍을 때도 이렇게 찍어?
아. <laughs> 왜?
귀엽다.
왜 어때 어때?
와, 귀엽다.
뭐야? 이건 창균이 마카롱. 엥! 안 잡히잖아.
미안. 미안.
아.
지난 럭드 할 거야?
나 근데 어제도 역도 한 번도 안 했어. 너 할 거야?
나 했어.
어제?
아니, 오늘.
아 오늘? 어디 여기서? 뭐 나왔어? 이거야? 아니 이거 <laughs> 이거야? 응. 안 좋은 거 나왔구나.
응.
이거 마카롱 지금 먹어버리면 안 되나? 배고픈데?
먹어.
먹어도 돼?
아무래도 그렇지, 너 거니까.
너 마카롱 먹을래? 그럼 이거
<laughs>
나 마카롱 안 먹어.
오로지 키링 때문에 사.
짜잔.
밥 먹을 때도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찍어.
<laughs> 개웃겨. 먹어볼게요. <laughs>
개웃기다 진짜.
근데 이거 무슨 맛이지? 딸기 맛인가?
몰라. 마카이는 안 적혀져 있더라.
근데 색깔이 약간 딸기 색깔 같은데. 귀여워. 딸기 맛 같은데?
같은 데는 뭐야?
아이스티가 훨씬 달아.
아, 아.
불쌍해.
아, 잔인해.
나 어제는 머리 안 말고 왔는데 오늘 말고 왔잖아. 여친한테 잘 보이려고.
오늘 신경 쓴 티가 그래?
어제랑 너무 달라. 아, 어제랑 달라.
개불 마카롱. 이거는 딱 봐도 초코맛.
어디 어디까지 20분이 걸려, 이거?
어디너리가 어디지?
락스타.
아니 홍대 입구에서도 22분 걸리던데?
언제 갈 거야?
원래 같았으면은 이 다음에 가지 않을까? 나 거기 가고 싶은데.
자기 락스타?
아, 그럼 거기 가까워 언니도 같이?
그래? 아 근데 이게 훨씬 쫀득한데? 불쌍해. <laughs> 어머머. 잘 떨어진다는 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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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해체쇼. 여친아, 나 이거 뽑아줘.
<laughs> 나한테 맡겨도 되겠어?
이걸로 이걸로 뽑아줘야 돼.
너도 뽑고 나도 뽑아서 내가 교환해줄 수는 있어. 너무 불쌍해.
다 먹었네.
근데 이거 개구리 마카롱도 맛있다.
맛있어. 이거보다 맛있어?
응. 사실 내가 딸기 마카롱 별로 안 좋아하긴 해. 나 뭔가 진짜 브이로그 찍는 사람 같지 않아?
찍고 있잖아요. 유튜버 같아, 유튜버.
뭔가 진짜 그치, 유튜버 같지?
대왕 호루라기 유튜버 같아.
아씨. 아, 힘 빠져.
나도 이거
뭐야? 왜 거꾸로 들어? <laughs>
와.
어, 사람 이렇게 많아?
안에 아예 못 들어가나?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 당겨진다.
<laughs>
어차피 불러줄 거 아니야?
뭐 나왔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놓으라고 했나?
응, 그렇게.
이렇게?
응. 도로록 도로록 도로록.
나왔어?
밀어 밀어.
아, 밀어?
응.
도로록 도로록 도로록.
뭐 나왔어?
뭐야 이게? 아, 이건데?
응?
똑같은 거야?
응.
갑자기 커플팀.
야호.
다 먹고 찍기.
그럼 이 브이로그는 언제 올라가? 언제쯤 올라가나요?
어? 아, 여기로 들어간 게 아니구나.
아, 여긴데? 여긴데?
<laughs> 어, 여기 맞아? 아, 이거야?
여긴데?
아. <laughs>
어리둥절.
어리둥절을 많이 하는 여친이.
어리둥절?
가방이 너무 쿵푸.
이런 거 비밀로 해주세요.
푸딩딩 빙수.
띠용.
엥.
띠용.
푸딩 떨어질 것 같음.
띠용.
엥. 이거 떨어지면 웃기겠다.
그만해야겠다.
<laughs> 이거 집까지 가져가래요. <laughs>
구겨지지 않게.
아, 구겨지지 않기가 포인트.
구겨지면 안 돼.
이건 빙수.
국.
<laughs> 국이 돼.
국이 되어버렸어.
깜짝 연예인 연출이.
<laughs> 황당. 황당해서 지금 콧물 나왔어. <laughs>
아, 황당해. 나도 연습생 대화 호루라기 연출.
아, 미쳤지.
저는 골드.
겁나 웃겨. 어성지동대 왜 이렇게.
개웃기다. 오늘은 찍은 게 별로 없지 않아?
그런 거 같기도.
응. 생카 주작 영상만 있지 않아?
주작 영상 아니라고.
개웃김.
근데 무슨 나 먹는 것만 좀 먹방 유튜버 같아.
먹는 영상 잔뜩.
뭐 먹을까? 뭐 먹을까? 뭐 먹을까? 뭐 먹을까? 감사합니다.
유튜버. 오오오.
왜? 왜?
깨진 거.
아, 뭐야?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떨어지는 줄 알았어. 떨어져 잡으라는 줄 알았어.
유튜버.
헐, 이게 탕후루야.
헐.
샵 이게 탕후루야.
미쳤네.
근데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하지?
그 신임 준다 그러니까.